제가 좀 30대 초반에 교사를 생활을 시작했는데요. 되게 뭐 저도 돌다가 돌다가 이제 비로소 이제 사립학교 교사로 이제 임용이 돼서 시작하는데 많이 두렵더라고요. 근데 그럴 때 저희 버팀목이 되어주신 두 분이 있어요. 저는 이 두 분을 볼 때마다 나는 좀 잘 살고 있나? 또 두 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순수했던 교사 처음 할 때 저의 순수했던 열정을 아시는 분이거든요. 그 두 분을 우리 선생님들에게 꼭 소개하고 싶었어요. 저를 지금 여기까지 있게 해준 두 분, 우리 김재균 선생님과 우리 익주 선생님을 한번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두 분에게 꼭 하고 싶은 질문이 있었어요. 자화상을 딱 들으면서 우리도 같이 한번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교사 처음 할 때 나가 있다면 지금의 나에게 뭐라고 이야기할까? <laughs> 네, 20년 전의 규철은 지금의 규철에게 뭐라고 얘기할까요?
그냥 저는 지금 갑자기 그런 감정이 들었는데요. 저도 저에게 처음으로 편지를 한번 써보고 싶은 마음이 좀 들었어요. 규철이가 2017년 규철이에게 보내는 편지. 무더웠던 여름이었지. 네가 들어갔던 첫반 국어 수업 기억나니? 2학년 7반 54명의 친구들. 그 친구들하고 네가 첫 수업했던 거 기억나? 기미독립선언서. 5등은 사에 조선의 독립국임을 선언하라. 네가 첫 수업을 하고 나왔을 때 아마 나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기억하니 규철아? 너 많이 그때 흥분했잖아. 네가 교사된 것에 너무 기뻐했고 즐거워했잖아. 그리고 수업에 들어가기를 기다렸잖아. 왜 이렇게 휴식 시간은 긴 거지? 10분이 너무 길어. 너 그런 생각했잖아. 그리고 종치자마자 먼저 들어가서 서 있었잖아. 애들은 반가워하지도 않았는데. 그때 너 그렇게 수업했지. 수업 한 주간 20시간. 그것도 너무 기쁘게 10반을 다 들어갔잖아. 똑같은 얘기를 10번 했는데 처음과 끝이 너무 달랐지만 그래도 너는 너무 기뻐했잖아. 그렇게 문학을 사랑하고 아이들을 사랑했던 1994년의 규철이 2017년에 너는 어떠니? 15시간도 너무 많다고 투덜거리며 쉬는 시간은 왜 이렇게 짧은 거야? 맨날 4교시에 수업 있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. 3교시 끝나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왜 수업계는 항상 4교시에 넣어가지고 불편하게 하는지. 간혹 4, 5, 4, 5 집어넣으면 너는 힘들어하잖아. 아이들 보면 먼저 안 들어가지? 화장실에 갔다가 먼저 슬쩍 들어가면 한 2분 정도 지나가고 출석부 보고 그런 너의 모습이 된 것 같아. 그렇게 학교를 사랑했고 아이들을 사랑했고 내가 가르친 과목을 사랑했던 너였는데 너는 어느샌가 빛바랜 도화지가 된 것 같아서 94년에 보는 내가 너를 볼 때 마음이 좀 짠하다. 그러나 규철아, 그래도 너네 24년 동안 그래도 한결같이 열심히 살려고 애를 썼던 그 마음 내가 기억하고 있어. 그래서 그런지 너는 학교를 무척 사랑하는 것 같아. 그리고 그것을 떠나지 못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그곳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또 아이들과 함께 힘들지만 버겁지만 하루하루를 버텨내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. 올해도 열심히 했잖아. 네가 바깥에서 이렇게 잘 나가던 너가 안에서 선생님들하고 힘겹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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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좋은 문화, 또 평화로운 문화, 그런 문화를 네가 이끌려고 노력했지. 그런 모습은 여전히 네가 교사라는 사실, 그리고 네가 그래도 그 첫 마음을 조금이라도 간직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, 94년에 내가 2017년에 너에게 마지막 하고 싶은 말, 괜찮아, 잘하고 있었어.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너를 응원할게. 규철이가 규철이에게.